안녕하세요, 민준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스타일링은 최근에 더킹이란 드라마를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이민호님 머리가 살짝 넓은 가르마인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기 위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얼굴의 특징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광대가 조금 돌출이 돼 있고 턱이 살짝 각져 있는 형태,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턱 쪽이 조금 각져 있죠. 그래서 좀 남성적인 느낌이 강조되어 있는 얼굴형이고, 눈썹이나 이목구비가 전체적으로 뚜렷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분들은 뭘 해도 어울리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눈썹이 드러나 있는데 컬이 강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이 눈썹을 살짝 걸쳐주는 이 머리들이 이 광대 쪽을 부드럽게 연결해줍니다. 이거는 좀 이따 스타일링 하고 나서 알려드리겠지만 여기에 떨어지는 이쪽에 볼륨들이 이 광대랑 연결돼서 살짝 라운드 형태로 떨어지면서 얼굴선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저도 이마가 넓어서 사실 이렇게 넓게 타는 가르마가 안 어울리는데 제가 몇 번 해본 결과 이거를 가려주고 안 가려주고에 따라서 스타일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나 인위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건 스타일링 하면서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옆모습에서 기장과 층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앞머리는 눈을 살짝 찌를 수 있는 정도고, 구렛나루는 귓볼을 살짝 걸칠 수 있을 정도에 가까운 길이에요. 층을 한번 확인해 보면 자세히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끊어져서 이렇게 넘어가는 머리들이 있어요. 이 머리들이 이렇게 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살짝 하지만 넘겼기 때문에 기장이 조금 리프팅 된 걸 감안하면 이마를 조금 덮는 정도의 무거운 형태의 커트라고 보시면 되고, 너무 가볍다면 지금 포인트가 되는 여기 넘어가는 머리들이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듯한 느낌의 기장을 갖고 있는 분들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스타일의 포인트를 보면 앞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요 머리들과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요 포인트들이 믹스가 되면서 자칫하면 앞으로 다 쏟아지면 여기가 뭉치게 되면서 굉장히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넘겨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뒤쪽에 볼륨을 강조시켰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상고의 느낌도 있지만 뒤에 볼륨이 이렇게 넘어가는 방향성 때문에 강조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여기 앞쪽에 위치한 가르마의 볼륨인데 이 라인이 이렇게 살아있냐 아니면 깎여져 있냐에 따라서 전반적인 이미지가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앞쪽의 볼륨을 꼭 잘 살려줘야 됩니다. 하지만 제일 부러운 건 콧날.
자, 부럽다. 내 콧날은 스타일링을 할 때는 이 앞쪽의 볼륨을 충분히 잘 살려볼 거고, 이 앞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앞머리를 만들면서 뒤로 넘어가면서 뒤에 볼륨이 잘 살아있는 그런 살짝 넓은 듯한 가르마를 한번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장이 조금 길어서 비슷한 느낌으로 최대한 연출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앞머리 볼륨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어, 조금 많이 직모이신 분들은 고데기를 쓰시고, 보통 반곱슬이나 곱슬, 얇은 머리 그런 분들은 롤빗을 쓰시면 돼요. 볼륨을 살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살짝 그냥 넣고 약한 바람으로 주면서 위로 쭉 당겨줄 거예요. 그리고 멈추고 그대로 이렇게 쓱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볼륨은 두 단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뒤로 넘겨봤을 때 가르마가 만들어진다면 성공입니다. 위치를 조금 조절을 해주세요. 저는 한 육 대 사 정도의 느낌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대충 조절해주고, 눈썹 위치쯤에서 드라이기를 세워서 할 게 아니라 살짝 눕혀서 바람을 줄 거예요. 그래야 넓은 듯하게 가르마가 타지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많이 이렇게 드러나서 살짝 촌스러운 느낌의 가르마가 만들어져요. 여기서 당황하시면 안 돼요. 이제 고데기를 사용해서 스타일을 만들어 볼게요. 이 머리가 눈썹을 가려주는 게 포인트라고 했었죠. 이렇게 광대가 있다면 여기가 드러나, 이렇게 눈썹이 다 드러나고 이마까지 이렇게 드러났을 때 이 움푹 들어간 요 굴곡, 저도 여기가 제일 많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 움푹 들어간 굴곡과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근데 이게 드러나면서 여기가 더 이렇게 푹 들어가 보이죠? 그래서 이마가 넓은 사람들은 이 굴곡이 더 심하게 보이기 때문에 앞머리나 이런 게 내리면 갈라지고 이렇게 넘기면은 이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가르마가 상대적으로 어쩔 수 없이 유리한 게 여기를 가려주기 때문에 이 선과 이 제일 튀어나온 부분과 여기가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라운드 형태가 되는 이 느낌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르마를 해야 돼요. 이 가르마 기준으로 일 센티미터, 옆으로 일 센티미터, 양쪽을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여기를 핀셋 처리해 주세요. 여기는 나중에 넘어가는 머리만 만들 거고 여기는 다 펴서 앞으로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냥 그대로 쭉 빼주면서 컬이 많이 들어가지 않게.
이 양이 많은 쪽을 할 때는 앞머리 쪽은 이렇게 살짝 남겨서 여기는 좀 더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근데 저처럼 길다면 어쩔 수 없이 컬을 조금 넣어야 돼요. 아, 그리고 고데기를 할 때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지금 볼륨을 만들어 놨잖아요. 뿌리에서부터 이렇게 고데기를 하게 되면 기껏 만들어 놓은 볼륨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위에 볼륨은 남긴 채로 중간 정도쯤에서 이렇게 고데기를 해서 볼륨이 많이 없어지지 않게 주의해서 해주세요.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면 찝었던 애들을 빼주시고, 여기서가 중요해요. 잘 봐요. 얘를 이렇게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뿌리를 한번 잡아줘야 돼요. 뿌리 한번 잡아주고 멈췄다가 닫고 그대로 이렇게 옆으로 쭉 빼서 끝까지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는 이 모양이 나와요. 이쪽은 내려가고 여기는 넘어가고, 이게 중요합니다. 잡고 쫙 넘겨주면서 이렇게. 이때 여기가 뭔가 이렇게 눕는 느낌이 들 거예요. 볼륨이 더 죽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건데 좀 이따가 드라이기로 한 번 더 잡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근데 너무 이렇게 인위적인 느낌이 날 때는 잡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워져요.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뻗치는 머리가 생길 때는 이 끝부분만 잡아서 한 번 더, 안 되면 두 번 더 이렇게. 뒤쪽도 볼륨이 필요하니까 고데기로 볼륨을 살릴 때는 생각보다 어려워서 여기 뿌리 쪽에서 이렇게 자꾸 뜸을 잘 주는 게 중요해요. 뜸을 주고 그대로 이렇게 쭉 크게 굴려서 볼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기 가르마 시작하는 일 센티미터 정도 위에 살짝 손가락으로 이렇게 갈고리처럼 이렇게 잡아서 살짝 이렇게 띄워주고 여기다가 바람을 한 번 더 줍니다. 멈추고 있다가 이렇게 띄면 이 위쪽의 볼륨이 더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컬크림을 사용할 거고, 이렇게 한 양은 요만큼 사용을 해볼게요. 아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 부분 있죠? 여기를 뒤로 넘겨주시면서 이렇게 발라주고, 앞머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정돈해주고, 이렇게 무심한 듯 그냥 툭툭 털어서 뒤로 넘겨주면서 모양 만들어주시고, 여기를 마지막에 눌러주세요. 마음에 드는 모양을 찾았다면 항상 고정은 스프레이로 꼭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뿌리 쪽에 한 번씩 뿌려주시고, 워터 스프레이는 마르기 전까지 수정이 어느 정도 가능해서 모양을 한 번씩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을 완성을 해봤는데요. 이 앞쪽에 볼륨을 충분히 살려주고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서 옆으로 넘어가는 느낌을 연출을 해봤어요. 그리고 옆쪽에 넘어가는 느낌이 연결이 되면서 뒤에 볼륨을 충분히 많이 살려줘서 옆모습에서 굉장히 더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고, 앞쪽에서는 이마가 더 많이 드러나면서 눈썹이 좀 보여지는 그런 좀 시원한 느낌의 스타일이에요. 좀 셔츠나 정장핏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데일리로 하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증명사진이나 면접을 볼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엔 너무 딱딱한 이미지가 아니라 좀 부드러워 보이는 이미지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이마를 좀 더 드러내면서 타는 가르마의 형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빠진 게 하나 있어요. 내 코.